자꾸 카메라 초점이 안 맞고 렌즈에 뭐가 묻었다 하더라.
응. 어. 카메라 오래돼서 그렇다.
그래. 이거 언제 꺼고?
이거 성주.
승주 고등학교 이 학년 때.
어.
그래, 오래돼가지고 승주 버리는 거 주워가지고
카메라 바꿔도
<laughs> 카메라 바꿔라.
노트북도 자꾸 렉 걸린다.
어.
노트북도 성주 쓰던 건데.
맞지?
노트북도 바꿔도
바꿔라.
바꿔라.
에이에스엠알 할 때 소리가 잡음 들어간단다. 마이크도 바꿔도.
<laughs> 다 바꿔라.
바꿔라. 다 바꿔라.
그러면,
마누라도 오래됐다 바꿔달라 해라.
그건 좀.
마누라도 바꿔줘.
네.
다, 다, 어, 다 바꿔라.
바꾸자, 바꾸자, 다 바꾸자.
다 바꿔야 되겠다.
연장이 있어야 일을 할까, 이가.
맞다, 맞다.
연장이 없는 좀 성질할 거고.
맞아.
우리가 유튜브를 딱 찍어보니까 일 년 딱 찍었는데 모았던 돈을 딱 보니까 유튜브 찍어 모인 돈이 일 년 동안 천만 원이 모였어.
응.
많이 모았네.
근데 한 달에 우리가 유튜브 찍는다고 나가는 돈이 한 삼백만 원 정도 나가더라.
와우.
많이 나가지?
많이 나가네.
많이 나가네.
음, 많이 나가요. 진짜 많이 나가네.
진짜 많이 나간다.
공대생은 정말 많이 나가겠다.
음.
어,
어, 그 천만 원 모았는데 그 천만 원 가지고 노트북이 삼백 하더라. 카메라도 삼백만 원.
응,
마이크가 백만 원 하더라.
응.
그러면 삼백, 삼백, 백, 그럼 칠백만 원.
칠백,
뭐 그래 비싸노? 와, 진짜 비싸다 장비.
진짜 비싸다.
칠백.
그러면은 삼백 남지?
어,
응.
삼백 남는 것 중에서 이백만 원은 그러면 막 우리 여행 갑시다.
아, 좋아라.
어, 좋아라. <laughs> 응.
이백만 원 여행 가고 백만 남는 건 없잖아.
그럼 손주들, 막 선물로 주자.
선물로.
어, 어.
와.
오, 통 크네.
응,
그러면 우리 백만 남는 거 음, 휴대폰 무료 나눔 할게요.
응.
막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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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알았어.
좋습니다.
중간고사 친다고 고생도 하고 또
음.
응,
끝나고 나면 바로 어린이날이고
음.
어,
어버이날인데 그 구독하신 분 중에서 한 분 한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나 오월 팔일 어버이날 사이에 발표해가지고 휴대폰 노트 팔이나 뭐고 아이폰 X 뭐
응.
몰라, 나는 그런 거 들어본 적도 없다.
그런 음, 그렇게 중에서 하나 드릴게요.
<laughs>
응모 방법은 공대생과 공대생 가족 구독해 주시고 밑에 댓글로 바로 써주세요. 공대생과 공대생 가족 구독했습니다 하고 이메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이메일 없으신 분은 그 카톡 아이디 번호나 뭐 카톡 전번이나 보내주시면 바로 저희가 추첨해가지고 한 분 드릴게요. 이메일로 보내달라고 했더니 이메일 없는 분이 또 많아가지고 그냥 밑에 댓글로 받을게요.
네.
네, 됐어요.
네. 네.
<laughs> 여기 응모하면 한 삼만 명 정도 응모하던데 그냥 걸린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막 중간고사 치는데 하나의 이벤트다 막 이래 생각하시고 그냥 댓글 하나 적어주세요. 내가 걸릴 확률은 낮아도 누군가 한 명은 걸릴 거 아닙니까? 그죠?
그냥 그렇게 음,
그래, 너무 안 걸렸다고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걸린 분은 축하해주고 그렇게 좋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
축하해주고. 그럼 우리 유튜브 일 년 찍어가지고 빵원이야? <laughs>
빵원 됐어요.
응,
장비만 사요. 왜 놀러 가잖아, 이백만 원 갖고.
어, 맞네.
응, 그래.
손주들 노트, 노트, 휴대폰도 두 대나 지금 사줬잖아.
음,
그, 그게 남은 거지 뭐.
응, 응.
놀러도 가고 장비가 있네, 장비가.
그 장비.
장비 남았잖아.
관우야, 장비 받아라.
<laughs> 사랑해.
사랑해.
바이.
바이.
바이.